오삼, 오백삼십이 목장의 김정신 권사입니다. 어, 봉사에 열심을 내지 못하고 주일 예배를 지키는 것도 여전히 힘든 신앙입니다. 어, 신임 검사의 직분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조금 더 성숙한 신앙의 길로 어, 아직 좀 남은 이천이십 년을 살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삼십 일 기도 운동을 통해 신앙의 회복을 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 백 주년 감사 예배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직분자의 사명을 받았지만 일상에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쳇바퀴가 굴러가듯이 옛사람의 모습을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없지라는 적당한 변명거리도 저에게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주님은 여전히 저에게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을 위한 기도를 하게 하시고 신앙의 선배님, 지체들과 기도 제목을 나누는 정말 오랜만에 신앙 훈련과 교제를 이번 운동을 통해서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번 기도 운동을 통해 기도하는 사람에게 보이는 영적인 각성과 관심이 저에게 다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도 기도 운동이 시작되기 전부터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laughs> 습관을 가지도록 노력한 것이 저에겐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아시는 분은 다 아시지만 제가 직장을 따라 청주에서 세종으로 이사를 가면서 새벽 기도에 직접 참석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습관 때문에 아침 이른 시간에 홀로 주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기도 노트에서 안내하고 있는 것처럼 말씀을 읽고 주시는 구절을 묵상하며 주님의 음성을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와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을 쓰고 틈틈이 읽고 또 읽었습니다. 회사와 직장 동료를 위한 기도 제목이 생겨나고 그동안 기도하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이번 기도 운동을 통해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에게 기도하는 남편, 기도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배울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잔소리하는 남편, 아빠의 모습이 아니고 먼저 귀 기울이고 먼저 기도하자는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아내와 아이들과 같이 간절히 기도했던, 어, 중앙정부에서 지원하는 이천이십일 년도 교육 파견을 위한 영어 면접 시험을 무사히 잘 마치고 합격의 소식을 전했을 때 아내와 아이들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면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은혜의 경험을 온 가족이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기도 운동을 잘 마무리하고 추수감사절 예배를 은혜 중에 마치고 벌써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감사하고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너무 많지만 어, 기도 훈련을 그냥 끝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서 기도 노트 두 권을 다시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이 끝나는 십이월까지 계속 운동을 해보자. 그리고 정말 기도 운동 홈페이지에 고백한 나의 기도가 간증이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보자. 그래서 저의 기도 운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진행 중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짧으면 짧은 대로 기도의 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여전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기도로 회복하는 신앙의 은혜를 여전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같이 봉독했던 말씀처럼 내 평생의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번 삼십 일 기도 운동을 통해서 주님의 복된 교회, 우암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